Hola, m a d r 남쌤입니다. 오늘도 넷플릭스에서 핫했던 스페인 드라마, c 사 s a d 즉, 종의 집에서 나온 표현들을 통해서 실생활에서 쓰이는 스페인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Sobre r u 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아주 잘 술술이라고 해석하면 될것 같습니다. Mi plan era s o b r 내 계획은 술술 잘 풀릴 거야. Todo va a ir sobre ruedas. 해석하면 모든 것이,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릴 거야. 81번째, cada caso es diferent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해석하면 사건마다, 즉, 케이스마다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depende del caso와 바꿨을 수 있겠습니다. depende de는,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의존하다라는 뜻입니다. eso depende de ti. 해석하면 그것은 너에게 달려있어. Tu destino depende de ti. 너의 운명은 너에게 달려있어. Tu felicidad no depende de los demás. 너의 행복은 다른 사람들에게 달려있지 않아. 여든 두 번째, 드라마에서 시간과 관련된 표현들이 나옵니다. El tiempo es dinero. 시간이 돈이다 라는 뜻이구요. 가나르 띠엠포 라고 하면 시간을 벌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시간을 잃다, 버리다 라는 표현은요, 베르데르 띠엠포가 됩니다. 가나르 동사는 돈을 벌다, 취득하다, 이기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이 동사의 반대의 뜻을 가진 동사가 바로 베르데르입니다. 베르데르 perder 동사는 잃다, 기회를 혹은 탈 것을 놓치다, 허비하다, 승부해서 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perdí el avión por llegar tarde al aeropuerto 해석하면 perdí el avión 나는 비행기를 놓쳤어 por llegar tarde al aeropuerto 공항에 늦게 도착해서 he perdido una buena oportunidad he perdido 나는 놓쳤어 una buena oportunidad 좋은 기회를 para ganar la batalla no hay que perder la paciencia 바라가 날라 a n 이야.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no hay que perder la paciencia. 인내심을 잃지 않아야 한다. 여든 세 번째 에아 또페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최대한으로 힘껏 있는 힘을 다해라는 뜻입니다. 장소를 뜻하는 말과 함께 쓰이면 만원으로 즉 가득 차서라는 뜻을 가집니다. 벤가 아 또페. 자자, 있는 힘껏 Me esforzaré a tope por hacer realidad mi sueño. Me esforzaré a tope. 나는 힘껏 노력할 거야. Por hacer realidad mi sueño. 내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즉, 나는 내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있는 힘껏 노력할 거야. El cine está a tope. 영화관이 만 원이야. 가득 찼어. Ya no puede entrar más gente. 이제 더 이상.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 여든 네번째 꾸이다르 동사가 나옵니다. 꾸이다르 아 하면 무엇을 누구를 돌보다. 꾸이다르 데 하면 무엇에 신경을 쓰다. 꾸이다르 세 하면 자신의 몸 건강에 신경을 쓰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드라마에서 베를린이 말하지요. 요보이야 꾸이다르 데 우스 테에스 내가 당신들을 케어할게요. 내가 당신들에게 신경을 쓸게요라는 뜻입니다. 꾸이도 대끼엔 메꾸이다 해석하면 나는 나를 신경 쓰는 나를 챙기는 사람을 신경 써 챙겨. 꾸이도 아미빠들레 나는 나의 아버지를 간병하고 있어 돌보고 있어. 꾸이다 대비엔 혹은 꾸이다 대모초 하면 너몸 조심해라 몸잘 챙겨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꾸이다 두꾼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뭐뭐세, 뭐뭐세 조심하다 라는 뜻입니다. Cuidado con el coche. 차 조심해. Cuidado con los ladrones. 도둑들 조심해. 85번째, cuanto antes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되도록이면 빨리, 가능한 한 빨리 라는 뜻입니다. Quiero verte cuanto antes. 나는 너를 최대한 빨리 보고 싶어. Quiero empezar a trabajar cuanto antes. 나는 가능한 한 빨리 일을 시작하고 싶다. 여덟 여섯 번째 드라마에서 베를린이 아르투르에게 묻지요. 세테다비엔 엘브리꼴라헤 해석하면 너 브리꼴라헤 잘해. 여기서 브리꼴라헤는요 자질구레한 술이 즉 잡다한 일을 말합니다. 나는 피아노를 잘 쳐. 세메다비엔 똑 l 르 i 피아노 라켈은 노래를 잘 못해. 아 라켈 셀레다말. cantar 나는 수학을 정말 못해. se me dan fatal las matemáticas. 너는 그림을 잘 그려. se te da bien pintar. d a r s e l e a alguien bien algo 누가 무엇을 잘하다 혹은 누가 무엇의 재능이 있다 d a r s e l e a alguien mal algo 누가 무엇을 못하다 누가 무엇에 재능이 없다 라는 뜻입니다. 많이 쓰는 표현이니 알아두시면 유용할 것입니다. 87번째. distinguirse 세대라는 수거가 나옵니다. 무엇과 식별하다, 분간하다, 구별하다라는 뜻입니다. 드라마에서 모니카가 말하지요. s. i m p o s i v e l e d i s t i n g u i r n o s d e l o s a t r a c a d o r e s 해석하면 e s i m p o s i v e l e d i s t i n g u i r n o s 우리를 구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d e l o s a t r a c a d o r e s 강도들에게서 즉 우리들을 강도들과 구별하는 것은 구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든 여덟 번째 아빠를 뛰르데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뭐뭐부터라는 뜻입니다. 아빠를 뛰르데아오라 d 드레마스 p 이다도 아빠를 뛰르데아오라 지금부터 댄드레마스 d 이다도더 조심할게 더 조심할게요. 즉 내가 지금부터 더 조심하겠습니다. A partir de mañana, voy a empezar una nueva vida. A partir de mañana, 내일부터, voy a empezar una nueva vida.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거야. 즉, 내일부터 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거야. 여덟 아홉 번째, Allo mejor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아마도, 혹시, 잘하면 라는 뜻입니다. 같은 말로는, Quizá, Talvez, posiblemente 가 있습니다. ¿Crees que él vendrá a la fiesta? Crees que... 너는 믿니? 너는 생각하니? 그가 파티에 올 거라고 생각하니? 즉, 너는 그 애가 파티에 올것 같아? 대답으로, al o mejor, amado. al o mejor nos toca la lotería. 잘하면 우리 복권에 당첨될 것 같아. 여기서, tocar la lotería는 복권에 당첨되다 라는 뜻입니다. 아흔 번째, En nombre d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뭐엇을 대리해서, 뭐엇을 대표해서, 뭐엇의 이름으로 라는 뜻입니다. 같은 말로는 de parte de 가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모니카가 말하지요. Les hablo en nombre de los atracadores. 해석하면, Les hablo. 당신들에게 말합니다. En nombre de los atracadores. 강도들을 대리해서, 즉 내가 강도들을 대리해서 대표해서 당신들에게 말합니다. Yo firmé el documento en nombre de mi esposo. Yo firmé el d o c 나는 서류에 서명했어, 사인했어. En nombre de mi esposo. 내 남편을 대신해서, 내 남편을 대리해서, 즉 나는 내 남편을 대리해서 서류에 서명했다. 아흔한 번째, tener intención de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무엇을 뭐, 뭐, 의도하다, 무엇을 뭐, 뭐, 계획하다, 작정하다라는 뜻입니다. Te juro que no tenía intención de hacerte daño. 해석하면, t 너에게, 후로 내가 장담해, 맹세해. No tenía intención de hacerte daño. 너를 다치게, 아프게 할 의도, 생각은 없었어. 여기서, hacer daño a 사람이오면요. 누구에게 누구 아픔을 주다, 해를 끼치다란 뜻입니다. 따라서 내가 너에게 장담하건데 너를 다치게 아프게 할 생각은 없었어. No te muevas. No te voy a h a c e v a s 움직이지 마. No te voy a h 나는 너를 해치지 않아. 해치지 않을게. 오늘도 넷플릭스 스페인 드라마 종의 집에서 나온 스페인어 표현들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페인어를 좀더 재미있고 쉽게 배울 수 있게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